2022년 새해 많은 분들이 소원 빌었을 텐데요. 모두가 간절히 바라는 것, 코로나19 종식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 이분들 역시 그 누구보다도 일상 회복을 바라고 있을 텐데요. 바로 코로나 초기부터 지금까지 방역 최전선을 지키고 있는 보건 의료인들입니다. 전북톡이사람 오늘은요, 전라북도의사회 김종구 회장 모시고 우리 지역 의료 현장과 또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첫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여 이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 여러 도민들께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영광을 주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회장님, 코로나19가 발생한 지 이제 2년이 넘었습니다. 다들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또 의료인들 그 중심에서 참 고생 많으시죠?
예, 맞습니다. 정말로 악전고투하고 있다는 표현이 적절한 것 같고요. 지금 이 시간에도 모든 의료기관의 종사자들이 현장을 지키면서 수많은 의료인들이 희생을 감내하고 있는데 이 모든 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응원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네, 특히 이제 외래 진료를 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늘 코로나19 감염 위험에 대해서 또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좀 어떠신가요?
예, 코로나19가 초기에는 비말 감염만 가능하다는 연구가 나왔었는데 최근에 오미크론 같은 경우는 공기 전파가 가능한 것으로 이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 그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들이 최근에는 더 팬데믹 수준의 4차 팬데믹까지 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의료인을 보호하기 위한 장구를 철저히 하고 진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린 게 참 경북 경산에서는 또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외래 환자를 진료하던 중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사망한 내과 의사가 있었는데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참 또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 또 이후에 의료인들의 보호에 대한 여론도 높았던 것 같은데요. 회장님은 좀 어떤 의견이신가요?
네, 무척 그 소식을 접했을 때 안타깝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분께서 대구에서 1월에 처음으로 코로나 환자가 발생하고 경북 지역으로 이렇게 파급되는 시기에 경산에 계시는 내과 선생님이셨는데 호흡기 환자 진료를 하면서 감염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이제 중국 우한에서 처음으로 사스가 2019년 12월에 발생했다고 환자 보고를 했던 리원량 의사도 2월 7일 날 사망하였는데 안타깝게도 이분도 그 진단 받은 후 4월 3일 날 영면하셨습니다.
네.
이렇듯 의료 현장에서 감염되어서 그 질환으로 사망하게 되는 경우는 국가가 이런 의료인에게 국가적 책임을 감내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을 때도 조금만 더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또 나아지겠지 하면서 버텨왔는데 또 그럴 때마다 각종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을 하면서 이 기세가 쉽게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오미크론 확진자도 많아졌습니다. 이 전파력이 훨씬 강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기존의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증상이나 또 검사 방법 이런 것들이 모두 다른가요?
일단 증상은 대동소이합니다. 하지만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오미크론의 경우에는 전파력이 높고 감염력도 빠른데 주로 상기도에 감염이 되어서 저 깊은 하기도까지 가는 폐렴을 잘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네.
그런 증상의 차이 때문에 위중증이나 사망률도 약간 낮고요. 하지만 검사하는 방법은 우리가 real-time PCR을 쓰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이제 오미크론이 변이를 일으킨 부분에 스파이크 프로틴이 새롭게 이렇게 real-time PCR을 하는 방법들이 최근에 개발되었기 때문에 더 빠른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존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했다면 어떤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경미하게 나타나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작년 11월 발표입니다. 접종 2차 완료한 사람은 감염 예방이 57.2%, 또 위중증률이 92%, 치사율, 사망률 82%까지 감소시키는 걸로 보고되어 있고요.
네.
3차까지 접종을 하게 되면 오미크론 감염 시 85%의 위중증률을 낮추고 치명률을 99%까지 감소시키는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방접종을 하셔야만 하는 이유가 과학적 근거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야기가 나온 김에 이제 백신 관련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백신 접종 지난해 시작해서 이제 3차 접종까지 왔는데요. 전북의 백신 접종률은 어느 정도일까요?
예, 어제 1월 11일 기준으로 도민 전체가 86.24%가 접종을 완료했고요. 그중에 17세에서 12세 어린이 아동들이 59.56%입니다. 반절이 이미 넘어가고 있고요. 도 전체 3차 접종이 시작한 지 지금 현재 50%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타 지역에 비해서 전북 지역은 위탁 의료기관이나 접종센터에서 활발히 더 적극적으로 접종을 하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백신 접종 이후에 나타나는 어떤 이상 반응들에 대해서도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은 화이자 모더나 백신 접종 후에는 심근염과 심낭염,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 접종 후에는 또 드물지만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그리고 길랭 바레 증후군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자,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료기관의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오늘 여쭤볼 게 좀 많을 것 같은데요. 먼저 화이자, 모더나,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이 백신에 따라서 이상 반응이 좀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는 어떻게 각각의 백신 특성이 좀 다르기 때문이겠죠?
네, 백신을 만드는데 방법의 차이가 메신저 RNA는 메신저 RNA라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갖고 있는 특이한 유전자를 지방 나노 입자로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감싸줍니다. 그래야만이 세포 속으로 감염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포 속으로 들어가면 그 메신저 RNA가 유전자를 복제해서 그 유전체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면역력을 획득하는 염증 반응이죠. 그러나 또 다른 염증이 그 지방 나노 입자를 싸고 있는 지방 나노 입자에 대한 염증이 면역 반응이 발생해서 그게 전신에 다른 곳에 염증을 일으키는 부작용을 일으키는 면역 반응입니다. 그것이 심낭, 심장을 싸고 있는 막이나 심장 근육, 심근에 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에 그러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사례가 발생하게 된 것이고요. 아스트라제네카나 얀센의 예방 주사는 스파이크 프로틴을 아데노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에 넣어서 우리 몸에 투입을 시켜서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나타난 염증은 바이러스에 대한 염증이 또 하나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이러스에 대한 염증이 길리안 바레 신드롬 같은 경우는 신경세포에 가서, 즉 척추 중추신경, 신경세포에 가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감각은 있는데 마비가 점점 오는 거예요. 근육이. 그래서 점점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마비가 와서 호흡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한테는 인공호흡기를 착용해서 회복할 때까지 치료해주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혈전증이 생기는, 혈소판 감소증에 의한 혈전증이 생기는 경우는 혈소판에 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혈소판이 뭉치면서 혈전이 생기면서 혈관을 막고 특히 중심부 정맥의 혈관을 막으면서 그런 혈전증에 대한 부작용이 발생하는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나타나는 부작용입니다.
네, 사실 이제 길랭 바레 증후군 이런 것들 좀 생소한 단어였는데요. 또 설명을 해주시니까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상 반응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백신 접종 전후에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전에는 이제 컨디션을 좋게 해야 됩니다. 너무 무리하거나 과로하거나 그런 내 갖고 있는 기초질환이 있다든지 그러면 그것이 좀 악화된 상황이면 우리가 예진 의사한테 내가 몸 상태가 안 좋다는 걸 반드시 표현해서 컨디션을 좋게 만들고, 내가 그 이전에 예방접종 같은 걸 하면서 아나필락시스나 이상 반응이 있었던 경우는 예진 의사에게 말씀하셔서 그 부분들의 위험성을 회피해야 되겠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아세트아미노펜 계통의 약물들을 준비해서 부작용이 날 때 바로 복용하는 것이 그런 준비를 하는 백신 전에 저희들이 준비해야 될 거고요. 이제 백신을 예진의사인데 가서 이제 접종을 하고 나서는 이제 의료기관 내에서나 센터 내에서 15분 내지 30분 정도 그 기관에서 잔류하고 머물러 계시면서 아나필락시스가 난다든지 다른 두드러기나 이상 반응이 나타난다든지 그리고 급성 부작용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것은 이제 우리 기관 내에서 나타나면 바로 에피네프린 처치나 스테로이드 주사를 통해서 치료할 수 있으니까 그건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생활을 하는데 한 2, 3일 동안은 안정과 휴식을 취해야 돼요. 과음을 하거나 너무 과격한 운동을 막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면역력이 갑자기 저하돼서 좀 부작용이 더 크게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부작용이 이상 반응은 다 어느 정도 나타납니다. 주사 부위 통증이나 열감이나 몸살, 좀 어지럽거나 이런 거 나타나는데, 그런 증상이 조금만 나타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아세트아미노펜 계통의 우리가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면 그 증상이 감소되면서 한 2, 3일 후에면 개선됩니다. 대부분.
네, 결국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또 본인의 몸에 대해서도 관심이 참 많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결국 중요한 게 평소에 면역력 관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어떤가요?
평소 면역력 관리는 규칙적인 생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 잘 하고 또 적당한 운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좋은 취미나 또는 음악 또는 자기 예능 생활 이런 것들을 적절히 생활 속에서 리듬감 있게 그 리듬을 깨트리지 않는 생활을 하는 것이 면역력을 유지하고 강화시키는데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무얼 먹어야 내가 면역력이 <laughs> 좋아집니까?
네.
뭘 먹어야만이 그런다고 하는데, 뭘 먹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실은.
네.
환자분들이 약을 이만큼씩 먹어요, 매일. 이게 어떻게 해서 면역력이 부족한 거 다 챙겨 먹다 보면 약 수가 이만큼 되거든요. 아니거든요. 규칙적인 생활, 자기 개인 위생 철저, 이게 가장 중요한 면역력 유지입니다.
네, 이렇게 취미 또 운동 이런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또 제가 듣기로는 회장님은 또 회장님만의 어떤 관리법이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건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제가 어려서부터 운동은 좀 좋아했는데, 저는 이제 스케이트 쇼트트랙을 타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들을 다 다양하게 많은 운동들이 있지만 쇼트트랙 스케이트야말로 하체 근력 강화시키고 유산소 운동에다가 심폐호흡 기능 개선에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 새벽에 1시간 정도씩 스케이트를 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주변에 또 이렇게 쇼트트랙 스케이팅을 또 취미로 하시는 분은 처음 뵀는데요. 또 단순히 취미를 즐기는 걸 또 넘어서서 또 대회에도 출전해서 메달을 획득하셨다고요.
2004년 그 당시 김동성 선수가
네.
다시 복귀하는 복귀전을 전국체전에 나와서 복귀전을 국민들에게 처음에 이제 인사를 드렸거든요. 그 시기에 이제 제가 전라북도 쇼트트랙 대표 선수를 하고 있는 시기에 같이 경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그래가지고 그때 김동성 선수랑 같이 경기를 하는 우연 때문에 굉장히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그 전국체전에서 제가 1000m에서 은메달, 500m에서 동메달을 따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메달까지 획득하신 걸 보면 참 그 쇼트트랙 스케이팅이 인생의 즐거움을 또 더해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 스케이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걸까요?
군 생활을 하다가 나와가지고 개업을 했는데 규칙적인 생활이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급격히 한 10kg 정도 증가하는 바람에 그해 겨울에 이제 아이들과 함께 운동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고 있는데, 저 같이 개업했던 동기가 자기는 스케이트를 타기 시작했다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거 참 괜찮겠다.
네네.
그래서 어렸을 적에 덕진공원에서 좀 탔던 생각도 있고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 다 데리고 이제 집사람이랑 스케이트장에 가기 시작했던 게 그게 97년 겨울입니다.
네.
그때 그래서 무너져가는 이 건강하고 불룩 나온 배를 조절하기 위해서 아이들과 함께 운동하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이어트 그리고 또 아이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시작한 이 쇼트트랙 스케이팅이 이제 메달까지 갔다는 걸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도 쇼트트랙 굉장히 좋아하는 스포츠인데요. 이렇게 경기를 보다 보면 참 몸싸움이 또 치열합니다. 어떻게 부상이나 뭐 이런 건 없으셨을까요?
이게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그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일단 그게 한 60km 정도 속도가 나요. 그러면 서로 약간의 밀린다든지 민다든지 하면 전도되어 가지고 부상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허리를 다쳐가지고 많이 힘들기도 했고, 또 스케이트라는 게 신발이 이렇게 꽉 조여야만이 스케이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발목 주위나 이 발 안에 그런 어떤 문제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네.
인대염이나 낭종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런 것들도 참 쉽사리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어쨌든 뭐 그런 부상이나 조그마한 그런 발의 문제 때문에 고생을 하지 않은 스케이트 선수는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회장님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참 인생을 풍요롭게 사는 게 돈이 많다고 해서 또 시간이 많다고 해서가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즐기는지가 또 중요하겠구나 싶습니다. 그리고 2022년 새해가 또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올해 또 다양하게 도전해보는 해로 정해도 좋겠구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전북의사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새해 전북의사회 차원에서도 또 계획하고 있는 것들 많으시죠?
네, 예. 예, 항상 전북의사회 회장이 되면서, 아니 그 이전부터 무거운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들 권익은 우선 말할 것도 없이 제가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권익위원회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우리 의사들이 갈수록 전문성이나 이 자율성들이 위축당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저희들이 회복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거고, 그래서 또 도민을 위한 봉사활동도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해야만 하는 것이 또 저희들이 꼭 해야만 하는 역할이고, 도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역 의료 전달 체계가 잘 아시다시피 빅5나 서울로 이렇게 뭐 어떤 위중한 진단을 받으면 다 유출되고 한 모습들도 많이 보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개선해서 지역 내에서 안전하고 좋은 양질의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발전시켜야 되는 역할도 또한 쉼없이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차질 없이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도민들을 위한 봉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사단법인 이웃사랑 의사회를 구성해서 또 운영하고 계신 거죠?
예, 이 사단법인 이웃사랑 의사회는 최초 2002년에 전주시 의사회에서 사랑 나눔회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점점 점점 그 역할과 사랑과 봉사가 많아짐으로 전라북도 전 지역으로 점점 확대해서 2016년에 사단법인 이웃사랑 의사회를 창단하게 됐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현재 후원 회원 120여 명, 후원 단체가 10여 개 후원 단체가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고, 저소득층을 위한 의료비 지원이나 또는 1대1 멘토링을 해서 자매결연 주치의 선생님들이 계시고, 청소년 생활장학금 지원 사업도 하고 있으면서 저소득층의 명절 상차림 지원 사업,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복귀 사업, 사회복지 사업 단체 후원 이런 등의 다양한 사랑과 희생을 실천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또 재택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코로나19 재택치료 시대를 맞았는데요. 전라북도와 코로나19 민관 협력을 위해서 지역사회 의료 대응 강화 대책 회의도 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재택치료가요, 또 말 그대로 집에서 받는 치료잖아요. 근데 이게 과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가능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지난달 11월 30일 저희 보건당국과 전라북도 의사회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네.
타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어느 정도 환자 수가 예를 들어서 우리 하루에 100명 확진 환자 또는 입원 환자가 지금 병상 가동률이 지금 50%에서 한 40% 사이인데 이것이 70%, 80% 넘어간다든지 이러한 경우가 되면 저희 재택치료를 1차 의료기관에서도 이러한 의료의 그 부담을 저희들이 같이 개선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사전에 준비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분류를 해서 이분들이 혼자 계실 수 있는 분이 아닌 경우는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소아나 이제 너무 연세가 많으신 분이나 같이 계실 수 있는 부분이 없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재택치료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네.
이제 혼자 계실 수 있는 분들이나 그런 재택치료가 가능한 분들에게 이제 전화 진료를 해서 하루에 한 2번 정도 전화 진료를 해서 그분들의 산소 포화도나 건강 상태 등을 영상 통화를 해서 환자 상태를 그대로 저희들이 관리를 해주는 거죠. 화이자에서 복용하는 치료제가 지금 내일부터 우리나라에 국내에 유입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유입되면 처방을 해줘서 그 재택에서 약을 복용하고 더 빨리 회복하고 더 안전하게 조기에 치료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재택치료 시스템이 또 앞으로는 앞서 말씀해주신 이 원격 진료와 함께 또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날이 가까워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오늘 정말 다양한 이야기 그리고 또 궁금한 점들도 많이 해결이 됐는데요. 끝으로 코로나19 등 힘겨워하는 분들에게 마지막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2년 이상의 장기간 동안 의료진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의 희생과 노력을 통해서 지금 이 자리에까지 왔습니다. 모든 희생과 노고를 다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미국이나 타 유럽 등 타국에 비해 사망자가 0.9%에 미치지 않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다 모든 국민들의 희생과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행정당국과 의료진은 그리고 모든 관계자들은 이 누적된 피로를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영업자의 손실을 국가는 적절히 보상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부탁 말씀드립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도 철저한 개인 위생 관리와 당국의 방역 체계를 준수하여서 이 코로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3차 접종을 실천해 주시고요. 앞으로 나올 코로나19 치료제 복용이 원활해지면 재택치료 등을 그 방향으로 관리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위중증 환자의 관리도 차질 없이 이루어질 것이며 향후에 일상이 점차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평화와 사랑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19, 혼란스럽고 어지러운 상황 속에서 다시 한 해를 맞았지만요. 차분하게 대응하면서 우리 곁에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면서 올 한 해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전북톡 이 사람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